배우 이하나가 제일 잘하는 것이 있다는데요.
제가 가장 잘한 일은 예배당에 나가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린 일이었다.
그녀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을 인용하며 현재의 고난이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음을 강조하며 신앙의 힘을 나누었습니다. 왜 그는 교회에서 눈물을 흘릴까요? 당신도 교회에서 우는 사람들을 본 적 있나요? 어떤 이들은 감격해서, 어떤 이들은 감사해서, 그리고 어떤 이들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의 눈물을 흘립니다.
할아버지, 교회에서는 왜 그렇게 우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음, 당신도 한 번쯤 그런 눈물을 흘리게 될지도 몰라요.
에이, 할아버지, 난 안 울 거야. 난 큰 죄도 지은 것도 없는데 내가 왜 울어요?
나도 똑같은 마음으로 그저 타향에서 너무 외로워서 교회에 나갔는데, 그런데 말이야, 나에게도 그런 날이 왔어요. 나는 늘 남보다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나는 착하게 살았고 큰 죄도 없다고 믿었어요. 하지만 사십 년이 지난 이야기지만 나는 지금도 너무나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나는 경기도 군포에서 아이들 몇을 데리고 작은 하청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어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고 혼자서 자취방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 중에 갑자기 이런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네가 계명을 지켰느냐?
나는 너무 깜짝 놀라 교회에 다니면서도 한 번도 제대로 읽어보지 않았던 성경책 표지 뒤에 십계명을 읽어봤어요. 그런데 사계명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에서 나는 생각했죠. 나는 삼십 년을 살면서 한 번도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는 너무 큰 죄인인 것을 알게 되었어요. 나는 안식일을 지키라는 말씀에 내가 아무렇게도 생각하지 않게 지키지 않았던 주일, 그것을 생각하니 나의 죄들이 하나씩 생각나기 시작했어요. 영화의 회상장면처럼 지금껏 살면서 지은 죄들이 하나씩 생각나기 시작하여 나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 엎드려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몇 시간을 울다 지쳐 혼절 상태에서 하나님은 나의 죄를 용서해 주겠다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나는 그 후에 나는 너무 기뻐 기쁨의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교회에서 그리고 예수님을 생각할 때마다 나를 위해 십자가의 고통을 견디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을 흘리게 했어요. 그때 내게 약속의 말씀으로 주신 말씀이 학개서에 있는 성경 말씀,
학개 이 장 이십삼 절. 내가 너를 택하였으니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정말 보잘것없고 별 볼 일 없는 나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나를 용서하셨다는 그 말씀은 너무 큰 감격이었습니다.
그럼 나도 언젠가 그런 눈물을 흘리게 될까요?
그건 하나님과 당신 사이의 일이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눈물은 부끄러운 눈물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눈물입니다. 교회에서 흘리는 눈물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순간이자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는 순간입니다. 당신도 그런 눈물을 흘려본 적 있나요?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간절히 사모하고 기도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은 만나주십니다. 꼭 하나님을 만나시고 기쁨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